탈모 증상 완화에 도움을 주는 프리미엄 향기 탈모 샴푸와 린스 cocodor. 엄마와 아빠가 모두 탈모로 고민 중이라 저희 집은 다 같이 탈모 샴푸와 린스를 쓰고 있는데요. 좀처럼 마음에 드는 제품이 잘 없더라고요. 세상 사람 누구나 좋은 품질의 향기를 쉽고 안전하게 사용하길 바라는 마음에서 출발한 글로벌 향기 전문 기업 cocodor. 향기 전문가 코코도르의 철학과 기술력으로 탄생한 향기 케어 브랜드 다퓸에서 나온 샴푸와 린스를 사용해 보았어요. 저는 아직 탈모가 아니지만 부모님이 다 탈모이시기 때문에 온 가족이 함께 탈모 샴푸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용량 샴푸를 찾고 있었는데 와, 양이 정말 많아요. 보통 탈모 샴푸들은 어떻게 된 게 냄새도 이상하고 두피에 닿는 느낌도 별로던데 cocodor 샴푸와 린스는 향이 정말 좋더라고요. 제가 사용한 향은 화이트 머스크 향으로 고급스러운 향을 자랑해요. 두피도 피부니까 더 엄격하고 더 깐깐하게 만든 cocodor 샴푸와 린스. 유해 성분 18종이 모두 불검출되었다고 해요. 특히 트리트먼트의 경우 엄청 부드러워서 사용감이 좋더라고요. 탈모 샴푸 어떤 거를 사용해야 할지 고민하는 엄마에게 이 샴푸를 선물해드렸습니다. 엄마가 요즘 두피에 각질이 생겨 고민이 많더라고요. 코코도르다퓸 탈모 샴푸는 두피가 편안한 최적의 수치로 자극을 최소화하고 유수분 밸런스를 유지할 수 있도록 도움을 준다고 해요. 또한 두피의 열감과 트러블로 인해 두피 진정이 필요하신 분들께 딱이랍니다. 탈모 완화 성분 3종, 식물성 단백질 15종, 두피 환경 개선, 두피 장벽 개선, 두피 모발 보호 및 진정에 좋은 샴푸와 린스예요. 향이 너무 좋은 나머지 심쿵이도 향을 맡으러 화장실 앞으로 왔습니다. 엄마도 사용하시는 내내 와, 이거 향 좋다라고 해주셨어요. 속부터 차오르는 풍성함을 느낄 수 있는 다퓸 프리미엄 탈모 증상 완화 샴푸와 린스. 온 가족이 함께 사용하기 좋은 대용량이니 꼭 함께 사용해보세요. 무려 1000ml. 사용 후 분리배출도 편해요. 사용 후에 뻣뻣함 없이 부드러운 샴푸를 원하시는 분들께도 추천드립니다. 두 제품 모두 쿠팡에서 만나보세요.